안녕하십니까. 한강의 문명TV 최황규 목사입니다. 구약성경 신명기에 보면 이스라엘의 역사신경이 나옵니다. 이 역사신경이라고 하는 것이 좀 생소할 수 있는데, 기독교에서 예배 때마다 선포하고 고백하는 사도신경, 이것을 생각하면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사도신경은 우리가 무엇을 믿고 무엇을 진리로 받아들이는가에 대해서 선포하고 고백하는데, 전 세계 기독교인들이 매주일 예배 때마다 이 사도신경을 통해 신앙을 고백하는, 그래서 사도신경이라고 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이스라엘은 역사신경을 갖고 있는데, 그것이 신명기 26장 5절로부터 10절에 있습니다. 모든 이스라엘인들은 이 역사신경을 알고 있고, 또 유대인들, 이스라엘인들은 성년이 되기 전까지 모세오경, 즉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 다 외우기 때문에 이걸 다 공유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제가 한번 그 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조상은 방랑하는 아람 사람으로서 애굽에서 내려가 거기에서 소수로 거류하였더니 거기에서 크고 강하고 번성한 민족이 되었는데, 애굽 사람이 우리를 학대하며 우리를 괴롭히며 우리에게 중노동을 시키므로 우리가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우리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의 고통과 신고와 압제를 보시고 여호와께서 강한 손과 편 팔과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이곳으로 인도하사 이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셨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내가 주께서 내게 주신 토지 소산의 첫 열매를 가져왔나이다.
이 역사신경을 먼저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경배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이 역사신경에 보면 이스라엘 민족의 수난의 역사, 고난의 역사, 고통의 역사가 들어있고, 그때에 하나님께서 조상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시고 인도하신 그 사실을 고백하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왔다 하는 것을 역사신경으로 역사를 공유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 정체성, 민족 정체성, 또 국가 정체성이기도 합니다. 또 이 역사신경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자자손손 계승되고 전승되어서 잊혀지지 않는 역사인식, 잊혀지지 않는 역사관, 천대 만대로 이어지는 영원히 이어지지 않는 역사 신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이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의 이스라엘이 존재할 수 있는 저력, 에너지, 동력이 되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한민국은 이러한 역사신경이 있는가? 모든 대한민국 국민들이 공유할 수 있는 역사신경이 있을까? 그래서 오랫동안 생각하고 숙고하고 묵상하면서 제 나름대로 대한민국 역사신경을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은 일단 일부만 소개를 할까 합니다. 저는 대한민국을 한강의 문명이라고 규정하고 표현하고자 합니다. 자, 대한민국 역사신경. 한강의 문명은 아시아와 세계를 비추는 진리와 자유의 등대. 한강의 문명은 아시아와 세계를 위한 진리와 자유의 파수꾼. 한강의 문명은 아시아와 세계를 향해 흐르는 진리와 자유의 물결.
한강의 문명은 인류 역사상 특별하고 특수한 문명이다. 마성적 약탈자, 맹수 같은 강대국들에 둘러싸인 지정학적 숙명, 구한말 국가의 멸망과 식민지, 분단, 자유를 위한 6.25 대혈투, 백성들의 눈물, 희생, 피로 써간 혈사, 폐허, 굶주림, 절망, 흑암을 뚫고 솟아오른 생명의 문명, 기적의 문명, 자유의 문명. 그래서 빛이다, 등대다, 파수꾼이다, 물결이다. 저는 대한민국의 근현대사를 생각하면서 이것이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근원적이고 핵심적이고 본질적으로 말해주고 표현하는 대한민국 역사신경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동일한 역사를 공유해야 되는데 우리에게도 이제는 역사신경, 자자손손 천대만대를 이어가는 이 민족 대한민국의 역사신경이 필요하다 생각해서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역사신경의 후반부는 다음 동영상에서 소개하고자 합니다. 오랫동안 우리 민족의 미래를 생각하며 또 숙고하고 묵상하면서 그 위에 쓴 책이 하나 있습니다. 이 황하의 물결인데요. 이 책이 황하의 물결입니다. 황하의 물결. 대한민국과 한강의 문명을 아끼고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고 재미동포, 재일동포, 유럽동포 등 해외 동포들께서 이 책 황하의 물결을 꼭 읽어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